제라툴님
오프라인, 오프라인.
오프라인? 그럼 초대
일단 만들어. 그리고
예, 하셔도 될 것 같은데.
이분이 <laughs> 울어요. <laughs>
확인했어요.
시메트라 할 걸 그럼.
적의 공격까지 30초. 너한테 기대가 크구나.
물론 그리 길진 않겠지만.
너는 대단한 일을 해낼 거란다.
오자마자 납치.
가능성이 어마어마.
예, 아프네.
한번 해보자고. 5, 4, 3, 2, 1. 공격이 시작됩니다.
소리 좀 들려주련.
A 거점을 수비하십시오.
아니, 힐러만 해서 그래요.
오른쪽으로 오면 말해주세요.
네.
오른쪽으로 지금 로드호그 들어갈 것 같은데 안 들어갔네. 들어갔어요, 메르시.
메르시?
메르시가 아니라, 아, 메르시.
그래.
메르시인데요.
뭐 들어갔어요, 아무튼.
아, 나 끊겼어.
솔저도 들어갔어요.
아, 다 오른쪽에, 다 오른쪽이야. 너무 험하게 죽었다.
어,
필요해.
아! 뭐야?
이거 어떻게 막을 방법이 없다.
아, 그랩 판정이, 아니, 그랩이래. 그랩 판정이 너무 사기야.
와, 하긴.
아, 겐지 잘 들어갔다.
기분이 끝내주는데?
위도우가 있네?
영웅님, 일어나세요.
여기 라인.
아, 위도우 개 아파.
여기 라인. 다리에 라인.
2명 동시 처치.
메르시랑 라인 있어요.
여기 방어구야.
메르시 자릅시다.
궁 썼어요, 위도우.
너한테 기대가
숨지 맙시다.
네, 메르시 자릅시다.
야, 그래.
아이고, 우리 이쁜이.
얘 궁 끝났겠다.
아, 미친.
뭐가 이렇게 날 때리니.
오른쪽 밑에 하나 있어요.
이쪽에 방어구야.
두 명.
영웅은 죽지 않아요. 대가를 치를 뿐.
가동. 시스템 정상 작동.
나오자마자 또 죽었네.
슬플 거야.
그래, 빠졌다.
방어구 집어.
위도우 나만 노려.
이거
오른쪽에 솔저.
파가징.
뭐가 있겠는걸?
파라 나왔어요, 파라.
훨씬 낫군.
얼굴 안 보인다? 파라 떴네요.
영웅이여, 일어나세요.
오른쪽에 몇 명 들어갔네. 오른쪽에 맥크리 들어왔어요.
리퍼 딸피 이거 지금.
요긴하겠어. 여기 방어구야.
솔저도 오른쪽에 있어요.
방어구 가지러 와.
윈스턴? 위도우 빠졌어요?
이거
로드호그도 빠졌네요.
아, 로드호그를 윈스턴으로 바꾼 거예요.
나의 좋지.
와서 방어구 챙겨.
오른쪽에. 오른쪽에 정크랫 들어왔어요.
너는 대단한 일을 해낼 거란다.
가득이용.
내가 고쳐주지.
일단 거점에 하나 못해.
맥크리, 맥크리.
영웅은 죽지 않아요. 대가를 치를 뿐.
수고하셨습니다.
겐지가 다 하죠.
최고의 플레이. 목표를 포착했다.
예, 잘 안 나와가지고.